황영웅은 최근 트로트계에서 큰 성공을 거두며 팬들의 사랑을 받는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독특한 음악적 감각과 뛰어난 무대 장악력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TV 조선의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활약 덕분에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럴 때 YG 엔터테인먼트의 양현석 회장이 그의 성공에 큰 관심을 보이며 여러 차례 연락을 해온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양 회장은 황영웅의 재능과 인격을 높이 평가하며 그가 TV 조선의 프로그램을 넘어 세계 무대로 나아갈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TV 조선은 음악 천재 황영웅을 놓쳤다며 아쉬움을 표현한 그는 황영웅이 YG 엔터테인먼트에 합류할 경우 더 큰 무대에서 그를 볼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내비쳤습니다. 양현석 회장은 황영웅에게 우리는 당신의 첫 번째 미국 투어를 지원하기 위해 200억 원 규모의 투자를 할 계획이다 라는 전화를 여러 번 했습니다. 이 투어는 그에게 글로벌 활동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기회가 될 것이며 황영웅 First Tour 2023 in USA 라는 이름으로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애틀랜타, 뉴욕, 샌프란시스코, 로스앤젤레스 등 주요 도시에서 열리는 이번 투어는 현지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황영웅의 계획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화려한 무대를 통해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황영웅의 소속사인 밀라그로는 이번 미국 투어는 국내에서의 성공을 넘어 글로벌 팬들과 만나는 첫 번째 해외 공연이라며 그의 독특한 음악적 매력이 국제 무대에서도 통할 것이라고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황영웅은 이번 공연을 위해 섬세한 무대 구성과 재치 있는 예능감을 더할 계획이었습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각과 음악적 사고를 높이 평가하며 그의 글로벌 성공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양현석 회장은 황영웅이 YG 엔터테인먼트에 합류하지 않더라도 언제든지 그의 음악적 여정을 도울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황영웅은 그가 격려를 받고 있다는 사실에 힘을 얻으며 이제는 한국을 넘어 세계적인 가수가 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라고 각오를 다졌습니다. 팬들은 황영웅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며 그의 글로벌 활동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YG 엔터테인먼트와의 협력 가능성도 여전히 열려있는 만큼 앞으로 황영웅의 행보가 어떻게 전개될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황영웅은 심적으로 준비를 하며 투어 준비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그는 이번 투어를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하고 싶다고 밝혔고 그의 진정성과 열정은 팬들에게도 전해졌습니다. 황영웅은 그 어느 때보다 자신감이 넘치는 모습을 보이며 글로벌 팬들에게 자신의 음악을 알릴 기회를 간절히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첫 번째 투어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황영웅은 무대에 서기 전 팬들과 소통할 수 있는 시간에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여러분이 있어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의 목소리는 무대에서 울려 퍼졌고 팬들은 뜨거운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황영웅의 새로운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된 것이었습니다.